자, 일단 송병구 vs 박지호, 이 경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제가 예상하는데 박지호 선수 아마 two gate 할 수도 있어요. 예.
아니죠, 아니죠. 다크합니다.
다크 한다고요?
네.
왜요?
저랑 다크 하던데요?
그건 씨발 할 거 없어서 그냥 네 상대로 한 거고 뭔 다크를 해요. 예?
아니, 다크 좋아하던데요? 아니, 박지호 선수가 다크를 진짜 좋아해요.
아, 그건 너랑 해서 그냥 다크 한 거고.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이제 두 번째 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친놈인가, 진짜.
돌아온 박지호 선수거든요. 그동안 오늘을 기다리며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얼굴 미쳤다 진짜.
푸상.
와, 오졌습니다. 근데 이 선수가 생긴 거와는 다르게 긴장을 오지게 합니다.
아, 진짜?
예, 긴장을 오지게 하는 선수거든요. 예. 이 긴장감을, 예, 없애가지고 좋은 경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얼굴 경직 일어났어요. 예.
아, 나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진짜 얼굴 경직 일어났습니다 지금. 예, 모아이 석상 같고요. 예, 딱 진짜 군대 전역한 지 1일 된. 예.
와. 와!
야, 택백리상의 뱅.
오프의 송병구.
예, 18이고요. 오프의 송병구. 야, 이제동 선수 만나기 전까지는 전승으로 8강 갔었죠. 그리고 프로토스전 단 한 번도 진 적 없습니다. ASL에서.
그리고 뭐, 번외적으로 요새 푸푸전 승률이 엄청 잘 나옵니다, 스폰에서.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최근에, 아, 좀 닥치세요.
그건 저랑 안 해서 그래요.
그 어느 때보다
왜죠?
왜죠?
왜죠? 씨발?
당연한 거 아닙니까, 씨발?
장난합니까?
아,
저 송병구 선수랑 반대 반인데요?
아, 최근에 해보세요.
50대 50인데요? 말 같지도. 자, 일단은 송병구 vs 박지호. 어떻게 보면은 이경민 vs 김봉준이 될 수도 있었는데, 예. 양 선수 둘이 올라왔고요. 지금, 아, 역시, 예. 이 네 선수들 중에서 제일 막내가 누군지 아십니까? 맥힘이요.
<laughs>
29살. 예. 지금 다 늙었습니다. 늙었기 때문에 지금 핫식스 하나 빨고 하는 거고요. 예.
아.
자, 박지호 vs 송병구. 자, 송병구 선수가 제가 알기로 31살인가 30. 그리고 박지호는 34살인가 35살.
아니, 병구이 31살이야, 이거요?
30살인가?
아니, 31살이 끌려가야지.
아, 30살, 30, 30.
아니, 진짜. 아, 31살 좀 너무했잖아.
아, 30살, 30살. 30살, 30살, 30살.
아, 막말 31살 끌려가야 합니다, 진짜.
자, 30살이고요.
예.
예. 야, stork 아이디 개간지나네요.
아이디 이쁘다.
예. 아, 박지호가 방송하러 왔더라면 다 자신 있어로 했어야 됐는데 좀 아쉽습니다. 예. 자, 일단 경기 시작되는 지금 라박이 선수가 굉장히 긴장한 얼굴이에요. 긴장 진짜 많이 하는 선수거든요.
아, 근데 긴장 진짜 많이 해보이는데, 표정이?
예.
오른쪽이 지호 선수죠.
긴장 진짜 많이 해요. 예. 자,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 자리가 누구죠?
돌아온 박지호 선수 ASL 첫 번째 시즌입니다.
박지호 선수인가요? 보자.
이번 경기에 좀 많은 걸 걸고 있는 모습이고요.
노 메이크업이네요 또.
자, 왼쪽은 송병구 선수고요. 저희가 지금 보기 편하게 색깔을 변경하겠습니다.
와, 오지게 긴장했네. 자, 일단 푸푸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한 맞춤 해설 가능하거든요.
왼쪽이 송병구, 오른쪽이 박지호 선수예요. 송병구 선수가 빨간색입니다.
예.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까지 경기를 이어나가고 있는, 이게 지게는 게임의 미래를 보여준 거예요.
아, 근데 병구 형은 대회 때 저 표정 있잖아요. 표정 보면 뭔가 안방에서 게임하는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암흑의 시대가 올 수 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송병구의 오프라인은 정말
만약 탈락하게 되면은 이번 시즌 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럼 관전자로 남아야 되는 거예요.
다른 토스랑 비교가 안 돼요.
뭐 본인이
왜냐?
네.
어떤 경기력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예, 어떤 경기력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 없는.
그렇죠.
와, 잘 그렸다.
와, 똑같이 생겼네요. 똑같이 생겼네요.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예.
정말 똑같이 그려주셨네요.
굉장히 똑같이 생겼습니다.
예.
재능도
와, 형수님!
네.
야, 화면 보니까 더 이쁘시네요.
예쁘시다. 예, 예쁘시다.
예. 와.
했습니다.
자, 일단은 박지호가, 예, two gate 플레이를 할 것이냐. 왜냐면 아재이기 때문에.
아, 왜 계속 two gate 타령이세요, 미친놈아?
예. Two gate 플레이를 할 것이냐, 아니면 one gate 플레이를 할 것이냐.
오늘 박지호 선수가 정말 오랜만에
아니, 당연히 코어 플레이에서 여기서 two gate 왜
예.
상당히 부담감이 좀 클 겁니다.
해요?
아재라서 모르는 겁니다. 예. Two gate 할 수도 있어요.
오!
예.
와, 뭐야.
몇 개예요, 몇 개예요?
시즌2보다 재밌을 ASL3 화이팅.
예, 저 뭐예요, 저 오른쪽에 무슨 카페?
그 말뜻은 즉슨 아직은 시즌2가 더 재밌다 이
카페 가려면서요. 카페에서
네.
말이거든요.
거기서 자, 이분 키보드 가져가세요.
예. 재밌으리라고 한 거는, 예.
예, 이런 열정이라면은 저희가 드려야죠.
아직은 시즌2가 훨씬 재밌다 이 말입니다. 예.
네, 이거 뭐 지금 상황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송병구 선수 되게 안전하게 구석구석 게이트 있나 없나 다 확인하고 있고, 박지호 선수는 그에 반해 엄청 잘 째고 있어요.
와, 그쵸, 그쵸. 예.
서치도 안 가고 아무래도 바로 그냥 코어 올리고 서치 가는 그런 빌드인 것 같은데 아주 좋아요. 기분 좋게 출발하는 Pusan.
Pusan.
네, Pusan.
지금 부산 비하는 겁니까?
아니, 미친놈.
예, 와서
내가 부산 사는데 부산을 왜 비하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자, 일단 양 선수 둘 다 코어네요.
네.
예.
고맙기도 하고요.
코어고요.
자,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박지호 선수가 좀 아무래도, 예, 칼을 하나 들고 왔을지 않을까.
네. 네.
무난하게 플레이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dragoon 나온 이후에 probe 쫓아낸 뒤에 뭐 다른 테크 트리를 탈 수도 있고, 아니면 게이트 양으로 밀어붙여가지고 할 수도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재분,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은 뭐가 약간 부족하냐.
예.
오, 뭐야, 키보드 받았네.
오.
여러분 기계식입니다. 그렇습니다.
뭐가 부족하냐, 약간 리버 싸움에 좀 약해요, 푸푸자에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컨트롤 싸움이 조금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리버 계열로 가기보다는 다크로 가고 약간 지상군, 아니 뽀록이 아니라 노련함을 좀 이용하는 운영을 하지 않을까.
아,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예. 뽀록을 노린다. 뽀록을 노린다.
아, <laughs> 노련한.
예, 알겠습니다. 야, 공식전 상대 전적이 4대1이에요. 예, 송병구가 4, 박지호가 1.
송병구 선수, 박지호 선수 상대 전적 송병구 선수 앞서 나가요.
예. 리버 하면 김봉준이죠.
거의 10년 전에.
인정?
인정.
예.
전설이죠.
자, 일단은 지금 양 선수 둘 다 dragoon 나오고 나서 올리는 테크 트리가 중요해요.
네.
예. Dragoon 나온 다음에 이제 빠지겠죠.
아,
그렇죠. 이제부터가 테크 트리가 중요합니다.
야, 박지호 아둔.
자,
자, 봤습니다. 미니맵에 probe 한 마리 위로 올라간 거 보였거든요.
자, 박지호 아둔이면 만약에 아둔이라고요?
무조건 아둔이죠. 네, 무조건 아둔이죠.
pylon인 것 같은데요?
플레이, 그러니까 좀 무절제한 플레이를 하거든요.
아닌데 그냥 pylon인 것 같은데?
3게이트인가?
Pylon 지었어요.
네, pylon 지었네요.
제가 봤을 때 그냥 one gate 더블이지 않을까? 예.
선수는 조금 절제된 플레이, 그리고
어디 아둔을 지었다는 거야? 미친 새끼인가요?
<laughs> 아니죠.
예.
저기 미네랄 위에 pylon이네요.
예.
예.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근데 왜 이거 옵저버 누구야? 왜 체제를 안 보여줘?
예전에 이제 한참 자신의
아, one gate 더블이네요. 예. 근데 양 선수 둘 다 one gate 더블을 할 리가 없어요. 왜냐면 송병구는 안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 이거는 one gate 더블 3게이트.
아, 그쵸.
제 빌드. 예. 제 빌드네요. 와!
야, 빌드 먹었다.
야, 빌드 완전 먹었어요.
예, 완전 먹었어요.
박지호 빌드 완전 먹었는데요? 예.
좋은데?
그러니까 이거 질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어요. 어?
무슨 짓을 할지 몰라라는 판단에 안정적인.
야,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서치 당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예전에 그 라박이라고 불렸던 시절에
야, 이거 probe도 잡고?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야, probe도 잡고? 야, 박지호 일 내겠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지금?
와, 이거 진짜 농담이야. 7대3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진짜 7대3이에요.
예.
어떤 그 태도도 달라지듯 여러 가지로 이제
자, 이러면서 3게이트 지을 거거든요?
예, 3게이트 진짜, 예.
박지호는? 박지호는 앞마당도 빠른데, 그리고 또 한번 공격도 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3게이트를 지었기 때문에.
예. 예, 7드라 1질 때 한 가죠.
야, one gate 멀티 3개 빌드 좋은데? 여기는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옴니버 뭐 이런 정도로 안전하게 하고 있는데 벌써 앞마당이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옴니버인 것 같아요, 옴니버. 예. 예.
예.
아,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유리해요.
그렇죠.
예, 넥서스 타이밍이.
이거는 한 8대2 정도로 봐도 돼요. 예, 진짜로 8대2 정도로 봐도 돼요. 왜냐면 이게 온 멀티에도 멀티 취소시킬 수도 있어요.
맞아.
예.
예, 왜냐면 또 러시거리도 가깝기 때문에 이거 투업 리버 하면 오히려 밀릴 수도 있어.
그렇죠, 그렇죠.
원업 리버 해야지 막아요, 이거.
자, 일단은 지금 뭐 3게이트나 4게이트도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 지금 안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병력을.
예. 예, 딱 3게이트 이거 대비하고 있는 거죠.
예. 자, 이거 앞마당 지으면은 공격 옵니다.
던지듯이 지었는데
3게이트 돌아가거든요.
네.
Dragoon 3번 딱 오면은 바로 공격 가요, 라박이는. 지금 공격 갈 거예요, 이제. 예.
가야죠.
Dragoon 2매 나오, 이경민 말하는데요.
플레이를 할 때 건물을 딱 이쁘게 이렇게 게이트웨이를 맞춰서 짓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그 반대 선상에 있었던 게 제 기억상으로는 박지호 선수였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센터 드라 싸움.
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예, 여기서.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와! 자리도 너무 좋아요.
와, 이거 끝. 와, 이거 진짜.
와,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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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와, 컨트롤 뭐야?
와, 컨트롤 좋아. 와, 송병구! 이러면 앞마당 취소시켜야 돼요.
아니, 이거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와, 뭐야, 판단 뭐야?
그렇죠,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야, 판단 좋아. 판단 좋아. 그렇지.
와!
판단, 그래도, 와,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컨트롤이 조금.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컨트롤 개썩었었습니다, 진짜 방금.
이 송병구 선수는 로보틱스를 빨리 올렸음에도 뭔가 이득 본 것도 없고.
예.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추가적인 3dragoon 있기 때문에. 이거 진짜 취소시킬 수도 있어요.
옵저버 나서 상대방과의 그러니까 멀티가 빠르다라는
가야죠, 가야죠. 라박 선수 가야죠.
근데 이렇게 하고 로보틱스 올리고 바로
것은 발견을 했지만
그쵸, 그쵸.
리버 준비해야 돼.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되고 리버 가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천천히 해도 돼요. 예.
리버가 아직 출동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앞마당 멀티 3게이트를 해서
dragoon 좀 이득 봤으면 게이트 확 늘려갖고 그냥 아둔 테크 타도. 와!
와, 이거 망했어요.
을 하려고 하는
앞마당 취소예요, 이거는.
3게이트인 줄 안다.
싸울수록 손해죠.
예.
이거 two up reaver인가요? 지금 one up reaver면 리버가 나와야 되거든요.
와, 이거 앞마당 취소입니다. 앞마당 취소예요. 이거 못 막아요.
수는 없는데
예. 왜냐면 리버도 곧 있으면 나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와, 이거 빌드가 최악으로 갈렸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러시 오는 게 one up reaver면 막을 수. 와!
와, 이거 끝났네요.
와, 진짜 끝났다.
이거 절대 들어가면 안 되죠, 라박 선수.
어?
야, 들어가면 안 돼요.
라박이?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와, 이거는, 예, 질 수가 없네요. 질 수가 없네요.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 빌드가 그 dragoon <laughs> 김봉준 빌드가 이렇게 dragoon 찌르기 올 때 one up reaver는 막는데 two up reaver는 이렇게 멀티까지 깨져.
예. 김봉준. 왜요? 예.
그만큼 빌드가 조금 다크를 배제했기 때문에 빌드가 되게 좋은 빌드예요.
그쵸, 그쵸. 예. 야, 박지호 일 되는데요. 예, 본선 올라가가지고 송병구 잡습니다. 예.
야, 역시 김봉준 괜히 뽀록으로 잡은 거 아니죠. 완전 그냥 순수 실력으로 그냥 개처발라서 그냥 아, 아닙니다.
그쵸, 그쵸. 와. 왜요? 미친 건가요?
아, 하여튼 예.
예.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송병구가 여기서 two reaver 셔틀 러쉬 간다?
역시 아빠
그러면 싸잡아 먹혀요.
예.
그냥 따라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불편하고 불리한 건 알겠는데 따라가는 게 좋아요.
예.
예, 지금 공격 가서는 절대 뚫을 수가 없습니다.
와, 그리고 박지호 선수가 진짜 판단이 좋은 게 괜히 이제 게이트 늘려서 변수 두기보다는 그냥 리버까지 안전하게 가네요.
예. 리버 따라가겠다.
예.
아, 근데 박지호가 좀 약간 안 좋은 게 아니라 좀 그거 한 게 probe를 너무 안 찍네요.
같은데
아니죠. 지금 앞마당 깨고 좋은 판단이죠.
예. 좋은 판단입니까?
당연히 지금 병력만 찍으면 이기는데 probe를 왜 찍습니까?
예.
이 미친놈아?
당신이 맨날 probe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있잖아요. 당신을 해설하고 있잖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예.
약간 그
자, 일단은 지금 송병구 선수가 two reaver 러쉬 올 것 같은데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선택이에요. 차라리 그냥 앞마당 먹는 게 낫지.
예.
예. 앞마당 먹는 게 훨씬 나아요. 그렇죠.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네, 이거는 러쉬 가기보다, 예.
공격 가면은 게임 끝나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속업 찍고 변수 노리면서 앞마당 따라가야 돼요.
예. 야, 박지호 지금 또 꼼꼼하게, 예, 꼼꼼하게 또 pylon 다 지워주면서, 예.
아니, 근데 너무 깔끔한데, 경기력이? 예. 진짜 컨트롤 빼고는 10점 만점 중에 10점.
오, 인정.
네, 예.
예. 근데 박지호가 지금 병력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건 러쉬 가면 그냥 막히거든요.
예. 예.
예. 자, 이거 송병구의 리버 믿고 가는 건데 이게 또 역언덕이라서, 예.
아, 근데 병력이 너무 와, 또 dragoon 한 마리 바로 죽으면 이렇게 기세 꺾이죠.
와, 그쵸, 그쵸, 그쵸. 예. 이렇게 정면으로 오네? 그러면은 앞마당에 있던 병력 다 열로 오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근데 잘 싸워야 돼, 근데.
집결하면 되거든요. 집결. 아니, 이건 그냥 어택만 하면 됩니다.
아니, two reaver 빡세요? 아니,
어택만 하면 된다고.
<laughs> 아니 이거 펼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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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싸워야 돼.
여기 one reaver예요.
그치? 뒤로 빼고. 그렇지.
그쵸. 이거는 one reaver기 때문에.
와, 이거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이겼다, 이겼다.
예.
잘 싸웠다. 와.
저기는 one reaver여가지고.
와, 컨트롤 좋은데요, 박지호 선수?
와, 박지호 컨트롤.
뭐야? 아니, 셔틀 던져야지.
야, 씨.
리버 컨트롤은
아!
어어어어?
아니, 근데 리버 잡혔지. 아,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막혔지, 막혔지.
어?
어?
아, 막혔어요. 예, 막혔어요, 막혔어요.
막혔지, 막혔지, 막혔지. 아, 리버 나오지, 리버 나오지.
리버.
와, 근데 이렇게 싸울 수가 있어요?
아니, 컨트롤이 확실히 드라리버 싸움이 약해갖고 지금 리버 엉금엉금 기우고 있거든요. 아, 막았어요.
그치, 그치. 리버 나와, 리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예, 막았어요. 예.
막았어, 막았어.
와, 근데 확실히 컨이 조금 부족하네요. 예.
그리고 리버가 또 새로 생산됐고
이러면 승자전 아재리그인가요?
예.
아케이드가 가능하다면은
승자전, 예, 그렇게 되면 박지호 vs 김경모. 그냥 이건 아재리그인데, 그거는 결과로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상대가 이제 본진 안쪽에서 뛰쳐나오는 dragoon의 양도 있을 테니까요.
<laughs> 결과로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세미만 나도 박지호가 좋습니다.
네.
예.
아, 근데 박지호 선수가 진짜 뭔가 개념이랑 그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딱 하나, 컨트롤 빼고는 거의 진짜 완벽했어요, 이번 경기에.
그쵸, 그쵸, 그쵸. 예. 컨트롤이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막긴 막았으니까.
예.
예. 지금 이러면은 송병구 아직도 완성 안 돼 있거든요,
결국 이제 그
예.
앞마당이. 예.
데미지를 주는 데는 실패를 했고요. 상대는 어쨌든
이런 거는 그냥 pylon 하나 주면 돼요. 예.
예, 그냥 주면 되죠. 와, 그거 한 대 주고 한 대 치고.
주면 되죠. 예. 야, 좋아요, 좋아요.
One punch one.
예. 자, 일단은 지금 송병구가 게이트 3개인데 박지호는 6개입니다.
네.
예. 지금 아둔까지도 지어져 있고요.
최악의 상황에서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런 공격이었었는데 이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아둔에서 발업 찍어가지고 박지호 스타일상 한번 또 공격 갈 것 같은데, 예, 그것보다는 그냥 Dark Templar 빨리 타는 게 낫죠.
스피릿, 스피릿. 그쵸, 그쵸. 제가 볼 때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예.
저도 발질보다는 그냥 그 아콘까지 추가해서 투아콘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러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예.
괜히 또 발질하다가 부영이 나올 수 있거든요. 어영부영 하다가.
뭐 입장이 반대가
아니, 그 씨발 무슨 초등학교 유행어도 아니고 어영부영 그 부영이 부영이 그 개소리 좀 하지 마세요 진짜로. 뭐 말 같지도 않은 유행어 밀라고 하네 진짜.
아니, 무슨 유행어를 밀어.
뭐 부영이 부영이 뭐야 씨. 뭐 초등학생이세요? 예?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말 같지도 않은
죄송합니다.
옵저버가 나왔기 때문에 옵저버로 병력 위치를 보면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부영이 부영이 돼요 부영이?
<laughs>
이런 상황이란 걸 알 거예요.
아, 어렸을 때 귀여웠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을꼬.
자, 일단은 zealot 계속 찍어가지고 발업 zealot 러시거든요.
수비로 밀고 나가도 되겠고 좀 더 시간을 끌면서 자원을 병력으로 환산한 이후에
예. 발업 zealot 러시인데 이거는 근데 가도, 예, 못 맞겠네요.
네,
예.
나가는 것도 고려해볼
게이트 차이가 너무 많아요.
게이트
만하고요.
예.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그리고 또 이거 중요한 게 올인 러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박지호 선수는 지금
그쵸, 그쵸.
예, 이렇게 가면서 또 테크도 탈 수 있고 삼룡이도 먹어도 되거든요.
좋은 상황을 만들어놨습니다.
권한이 없고
예.
포지까지.
본인만 자원이
아, 근데 포지보다는 빨리 지금, 예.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아, 안전하게 하겠다.
본진 안쪽에다가 캐논 이런 식으로 건설을 하는 것은
근데 예, 완전 상관은 없는데, 예.
아, 근데 안전하게 상관없죠. 근데 왜 탱가입을 안 올리지? 이제 슬슬 가스가 많아질 것 같거든요.
그쵸.
근데 제가 볼 때
벌써 올라갔네요. 야, 씨.
어디에 지었어? 안 보이던데?
야, 오지네. 박지호를 너무, 예. 제가 가소평가했네요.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지금.
예, 예,
예.
네.
이러면서 하이템플러도 추가 말고, 아칸이 좋죠, 아칸이.
예.
예.
네, 게이트웨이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야, 진짜 그냥 정석을 보여주네요, 진짜.
했고요. 12시 멀티 없구나라는 것도 지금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거 옵저버 있나요?
없죠, 없죠. 흐물이 없어요.
완벽한 승리를 만들기 위한
아니, 흐물이 네가 예전에 쓰던 거잖아. 지가 예전에 스파키즈에서 오, 흐물이 잡았다, 흐물이 잡았다 이러면서 좋아했으면서 이건
그런 좀 느긋한
자, 일단은 8게이트까지 올라가고 있고, 이거는 박지호가 공격할 필요 없이 그냥, 와, 잘하네요.
6시 찍으려고 준비를 해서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서비 사인만
예, 잘하네.
이게 굳히기거든요,
나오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네.
굳히기. 예.
문제가 없다라는 건데 다크가 이렇게 들어갈 거면은 정면에
이게 굳히기. 오!
어? <clears throat>
보여줘야죠.
와, 이거 게임 끝났네요.
와, 이거 흐물이 놓쳤다.
이거는, 예.
흐물이 놓쳤다, 이거.
이거는 one kill만 해도 게임 끝나는 겁니다.
아.
와, dark templar 놓쳤네.
와, 부사!
와, 이거 송병구 졌어요, 박지호한테.
아니, 이거 너무 완벽하게 지는데요?
예. 와, 지금 박지호 씨 웃고 있을 거거든요?
와, 반응도 못한다.
어?
병력 배치를 해놓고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지금 나갔던 그 병력들인데 지금 중앙에 있는 병력들을
뭐야, 나갔어요, 이거 송병구 선수? 아닌데?
지금 표정?
상대도 안 해줍니다.
아직도 모르는 것 같은데, 표정 보니까.
14kill.
앞마당에 지금은 일꾼이 없다라는 걸 확인을 했을 때 얼마 이게 공격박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이제 봤다. 아, 이제 봤네요. 아.
아, 이제 봤네, 이제 봤네요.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아버지 후는 너무 다르네요.
예, 아. 이러면은 그냥 오는 거 막기만 하면 되죠.
예.
예.
공격밖에 할 게 없어요. 지금 앞마당에 일꾼이 없는데.
와, 경기력 너무 좋은데요? 안전하게?
예, 되도 안 되던 그냥 공격을 포구하는 박지호와는 달리
야, 17kill 했어, 17kill. 18kill? 예, 나중 쭉 뒤로 갔다가 싸우면 되죠.
예, 들어와, 들어와.
예.
ASL 아래서 최다 킬 아닙니까 지금?
야, 물량 차이 보세요. 2배 납니다, 2배.
24kill.
예.
24kill.
와, 투아콘까지.
와.
그리고 또 two reaver 맞춰서 있거든요.
Reaver를 아래쪽에.
와.
야, 경기력 진짜 좋은데요?
야, 박지호, 송병구를. 와, 박지호, 송병구를 잡네요.
예.
GG!
와!
야!
와!
야, 개오지네. 야, 승자전으로 갑니다, 승자전으로. 아니, 잘하면 또 진출할 수도 있어요.
승리.
왜냐면 김경모 선수기 때문에 자신이 있을 거거든요, 라박이 선수는.
입장 자체는 완벽하게 빌드뿐만 아니라 경기 운영적인 측면에서 참아야 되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몇 번이나 되뇌이면서
예. 와, 오집니다, 오집니다. 예. 야, 멋있네요. 예.
와, 오늘 멋있다. 나 이기고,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야, 멋있네요, 멋있네요.
예.
예, 좀 약간 아빠의 도전 같기도 하고, 예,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
라박 선수. 야, 이렇게 되면 또 서킷에서
예, 송병구 선수의 압박까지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박지호 선수의 초반
김경모 선수랑 맞붙게 되거든요.
아, 근데 우리 맥힘이 어떻게 하지?
예.
무리한 그런 강공 혹은 뭐 dark templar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한 나머지 매우 안정적인 경기를 선택했는데 박지호 선수가
패전사 송병구 대 오메키? 빡센데? 패전사 너무 빡세다.
아, 맥힘이 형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방금 1경기 경기력 보고
선택했던 것은 바로 이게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완벽하게 대비를 활용을 해가면서 조심조심 돌다리라도 공격 가야 되는 송병구 선수의 입장을 완벽 고려한 그런 빌드였다라는 것이 이제 노렸습니다.
진짜 정이 있는 게 다 떨어져가지고, 예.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아. 과연 오메킴 대 송병구. 제발 맥킴 형이 이겨야 될 텐데.
와!
야! 감동의 드라마, 감동의 드라마. 여기서 올라가고 나서 와, 형수님께서 우신다. 그러면 이거 완전 미쳤습니다, 진짜로. 예. 진짜 이거는 드라마의 절정을 찍는 거예요.
그죠. 핫동이죠, 핫동.
예. 와, 다음 승자전입니다. 박지호 vs 김경모예요, 승자전. 예.
Pusan vs 깨모.
와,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네요, 승자전. 예. 오늘 멋쟁이 분들이 많이 오셨네.
오, 잘생긴 분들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거 승자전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재밌겠다, 재밌겠다. 서킷이거든요.
자, 방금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시나리오대로 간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 예. 그냥 박지호 선수가 머릿속에서 구상했던 시나리오 그대로 간 것 같아요. 진짜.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역이용한 거거든요.
네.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감독 입장으로서 자신이 이 선수보다 좀 실력이 딸린다 생각하면은 이제 상대방이 내가 실력이 자신이 있으니까 안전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근데 꼭 표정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역이용해가지고 이제 이런 빌드를 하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아, 예, 그쵸, 그쵸.
예. 근데 한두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비교를 해서 한두열 선수는 그걸 모릅니다.
음,
왜냐하면 한두열 이미지상 아, 얘는 올인이니까 올인만 막으면 돼.
네.
그걸 역이용해서 올인하는 척하면서 드론을 찍거나 멀티를 더 늘리거나 이래야 되는데 걔는 진짜 올인만 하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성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예, 너도요. 그러니까 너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 알겠어요.
아, 예, 예,
알겠는데, 예, 못하는 거 알겠는데, 너는 그냥 이제 그 뭐야, 삼용이만 먹고 나서 뚫으려는 게 눈에 보여지잖아요.
예.
스타일 자체가.
그쵸, 그쵸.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은 뭐가 문제인가요?
저는 모든 게 다 문제죠. 예, 저는 좀 약간 그런 이미지예요.
어,
이제 다비드 비야? 좀 약간 그런 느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램파드?
나간 디말라?
디말라, 씨야, 디말라, 씨.
뭐였지, 그, 블랙, 아니, 그, 유벤투스 그 뭐였지?
좀, 아, 디발라요, 디발라.
아, 디발라, 예, 디발라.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드록바, 존테리, 램파드. 이제 현역에서 굉장히 잘하다가 뒤에서 좀 약간 지켜보는 듯한 그런 느낌. 제가.
아, 그런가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을 육성하고 이제 가르쳐주고 좀 약간 그런 느낌.
예. 어, 음, 음.
예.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어떻게, 예.
드롭발라 안 돼요?
드록바가 아니라 들었다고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좀 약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저는 딱 하는 디발라 느낌이에요. 딱 그 공격 빡! 저격 느낌으로. 결정력, 골 결정력 좋은 느낌이잖아요. 딱 한 방에 그 팍 뚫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니요, 당신은 이제 축구 선수로 비유를 하자면
네.
마케다? 마케다라고 있어요. 예, 그 새끼 예, 동양인 비하한 새끼인데 그 아주 그 골 썩는 새끼 있어요.
마케다?
예, 진짜. 예. 감독 입장에서는 골이 썩습니다, 진짜로. 예? 아시겠어요? 예. 좀 약간, 예.
아, 맞다. 아, 치킨 이거 보내드려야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뭐요?
한 달에 한 번 치킨 이렇게 제가 보내드려갖고 계약 유지하기로 했는데.
아, 맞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얘 방출 안 하기로 했습니다.
네.
예, 얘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치킨 주기로 해가지고, 예, 이제 무클랜에 계속 남기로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뇌물까지 주는 미친 쓰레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뇌물까지 줍니다. 뇌물까지 이제. 예. 자, 일단은 박지호 선수가 자기의 스타일을 잘 이용해서 빌드를 잘 짜서 굉장히 무난한 승리를 했다.
음, 음, 예.
근데 송병구 선수가 좀 약간 아쉬웠던 점은 너무 안전하게 하지 않았느냐.
그쵸.
안전해도 너무나 너무나 안전하게 했다.
너 근데 약간 좀 다크를 좀 의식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진짜 박지호 선수가 다크를 많이, 왜냐면 오히려 one up reaver 했으면 그래도 따라갈 수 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갑자기 지금 든 생각인데 방금 전에도 이경민 선수가 다크 할 것 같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연습 중에 박지호 선수가 다크 하는 걸 저도 많이 봤거든요.
네, 네, 진짜 예.
그걸 역이용한 걸 수도 있겠네요. 예. 일부러 다크 하는 것만 보여주고 대회에서는 3게이트, 아, 1게이트, 3게이트 멀티.
아, 이게 진짜 그 의식이 되더라고요.
예.
왜냐면 two up reaver 했거든요. 왜냐면 one up reaver 하면 그게 오는 것도 맞고 제일 안전한 빌드인데 약간 다크를 생각해서 two up reaver 한 거,
야, 그거까지 생각을 했다면 박지호는 정말, 예, 판짜기의 고수네요.
예, 예. 진짜 길게 본 거죠.
예.
예.
그리고 어제 이제 삼성칸, 전 삼성칸 롤 코치로서, 예, SKT1이, 예, 6번 우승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냥 사기죠, 그냥. 그 팀은 너무 인프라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인프라가 구축이 잘 돼 있다.
예, 인프라가 잘 돼 있습니다, 거기는.
일단은 제가 일단 잘 몰라서 그러는데 무전 무승으로 스카이 선수가, 예, 우승했다면 그건 무슨 말입니까?
왜냐면 노하우가 너무 많아요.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출전 안 하고 우승했다는 말이 아닐까요?
그게? 예. 아니, 스카이가 누군데요?
그 정글러 분이 있을 거예요. 아, 미드인가?
예.
미드 있죠?
예.
미드죠, 스카이 분이.
아니, 그 뭐야, 채팅창 보니까 뭐 스카이 스카이 막 그러더라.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페이커가 너무 잘해요. 그냥 벤치에 있고 그냥 우승한 거예요.
아, 벤치 선수를 계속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예.
저를 보는 듯 하네요. 네.
그쵸. 어? 대가리 형님 와셨다.
펼쳐지고 있는 프리검 스튜디오입니다.
대가리 형님요?
대가리 시장님 맞아요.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거 서현지 분들, 팬분들 대가리 친구분들이고.
예?
먼저 추첨을
아, 진짜요? 그렇게 불러요.
그니까 미쳤나?
한 분을 선정해 로켓 키보드를 선물로
아니, 진짠데?
대가리 친구분.
드립니다. 경기 종료 후 행운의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저글링
아니, 진짜 맞아요.
와, 근데 날이 갈수록 더 이뻐지네요, 진짜로.
키보드 인형을 드립니다. 온라인 시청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역시 준비되어 있는데요.
연지님 이런 말 하는데 요즘 재욱이 형 외롭다고 카톡 와요.
공식 방송에서 생방송 중 진행되는 16강 진출자 예측 투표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
아.
요즘 외롭다고 카톡 옵니다.
3분께 퀵뷰 30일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스타팅 포인트를 찾아라 이벤트입니다.
아, 근데 저 프로모 인형 진짜 귀엽네.
페이스북 댓글을 통해 1경기 선수들의 스타팅 포인트를
저거 갖고 싶다.
저게 귀엽냐, 이 새끼야?
맞춰주신 분들 중 한 분께
어?
죄송합니다.
로켓 마우스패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저기 귀엽죠. 예. 아, 귀엽죠.
자,
예.
전 아프리카를 사랑합니다.
24강 E조의 승자전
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경기가 이어질
아, 전 진짜
와,
텐데요.
아프리카를 사랑합니다.
요새 그냥 아주 막 나가네.
과연 어떤 선수가 제일
왜요?
너 저번에 운동회도 막 나갔잖아.
먼저 16강 진출 성공을 하게 될지 지금부터
막 안 나갔죠. 막
<laughs>
경기로 확인해 보시죠.
나간 게 아니라. 네.
아이, 요새 진짜 마탱이 간 거 같아요 진짜.
막 안 나갔죠. 막 안 나갔죠.